당뇨 관리는 식습관, 운동, 약물, 생활습관 네 가지가 핵심이에요. 하나씩 자세히 정리해드릴게요. 일. 식습관 관리. 먹는 게 곧 혈당입니다. 기본 원칙. 규칙적인 식사 하루 세 끼 또는 마흔다섯 끼로 일정하게 금식 폭식 금지. 탄수화물 줄이기, 밥빵면보다는 현미, 잡곡, 채소 중심으로. 당분 제한, 과일 주스, 탄산음료, 빵과자류, 술은 피하세요. 단백질 보충, 생선, 두부, 계란, 닭가슴살 등. 식이섬유 충분히, 채소, 해조류, 버섯류 많이 섭취. 과일은 소량만 사과 열두 개, 귤 한 개 정도. 예시 식단. 아침 현미밥, 계란, 나물김. 점심 닭가슴살 샐러드, 고구마, 방울토마토. 저녁 생선구이, 채소, 두부. 이. 운동 관리. 운동은 혈당을 낮추는 가장 강력한 약이에요. 권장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 빠르게 걷기. 주 오 회 이상 일 회 삼천육십 분. 근력 운동, 아령, 밴드, 스쿼트, 푸시업 등. 주 이십삼 회 이상 근육량 유지가 혈당 조절에 도움. 식후 삼십 분 산책, 식후 혈당 급상승 억제 효과. 주의! 저혈당 증상 어지럼, 손떨림, 식은땀 시 즉시 휴식하고 당분 섭취 사탕 열두 개 등. 삼. 약물 혈당 관리. 약은 식습관 운동의 보조수단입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 또는 인슐린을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복용. 자가 혈당 측정, 식전, 식후 이 시간 혈당 체크. 목표: 식전 팔만 백삼십 엠지디엘, 식후 이 시간 백팔십 엠지디엘 미만. 정기검사. 에이치비에이 원 씨 세 개월 평균 혈당 육 점 오칠, 영 퍼센트 이하 유지. 사. 생활습관 관리. 작은 습관이 혈당을 바꿉니다. 수면 하루 칠 시간 이상 충분히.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취미 활동. 금연절주, 흡연과 과음은 혈당, 혈압 모두 악화시킴. 체중 관리. 표준 체중 유지, 비엠아이 이십삼 미만 목표. 체중의 오백십 퍼센트만 줄여도 혈당 개선. 정리 요약. 관리 항목 핵심 포인트. 식습관 탄수화물 줄이고 채소 단백질 늘리기. 운동 매일 삼십 분 이상 근력 병행. 약물 꾸준히 복용, 혈당 자가 측정. 생활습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줄이기.